크리스마스가 일주일 남은 거리에는 반짝거리는 전구로 트리 장식이 많아졌습니다. 상점 문 밖에서 들리는 캐럴은 점점 자주 들렸죠. 한편 시내보다 일찍 어두워지는 승우네 동네는 밤이 일찍 시작되고 있었습니다.
야, 애들이랑 구슬치기 하러 갈 건데 너도 가자.
나도 가고 싶긴 한데 승아 데리러 가야 해서.
네? 그럼 어쩔 수 없지. 그럼 내가 이기기를 대신 응원해줘라.
승우는 지혁이의 뒷모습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동생을 데리러 어린이집으로 향했습니다.
안녕, 승우 왔구나. 안녕하세요. 승우야, 승아 손잡고 길 잘 건너서 가. 이건 집에 가서 먹고.
<laughs> 어린이집 선생님은 빵을 승우 호주머니에 넣어주셨습니다. 승우는 동생의 손을 꼭 잡고 계단이 많은 집으로 걸어갔습니다. 단출한 저녁을 먹고 승우는 학교 선생님이 내주신 글짓기 숙제를 하려고 방바닥에 엎드렸습니다.
오빠 뭐해?
숙제해.
숙제가 뭐야? 나도 할래.
승우는 공책 한 장을 찢어 승아에게 건네줬습니다.
크리스마스 소원? 산타 할아버지가 있긴 한 걸까? 매번 소원을 빌어도 오는 건 없던데. 에휴, 모르겠다. 그냥 쓰자.
여러분, 모두 숙제 왔나요? 크리스마스 소원 말해보기 누가 먼저 발표해볼까? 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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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 혜연이부터 발표해볼까?
저는 민민이 갖고 싶다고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께 소원을 빌고 싶어요. 동생 기저귀도 갈아주고 잘 놀아줬기 때문에 꼭 주실 거라 믿어요.
저는 게임기가 갖고 싶습니다. 매일 형만 게임하기 때문에 저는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.
<laughs> 저는 스케이트가 갖고 싶어요. 제 꿈은 스케이트 선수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 친구들은 착한 일도 많이 했고 갖고 싶은 것도 많군요. 발표 안 한 친구가 승우도 말해볼까요?
저는 작은 고무장갑이 필요합니다. 바쁜 아빠 대신 설거지를 하는데 큰 고무장갑은 너무 커서 맞지 않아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.
<laughs> 에이, 맞아.
무슨 소원이 그래?
고무장갑이 뭐야.
모두 조용! 얘들아, 이 세상에 시시한 소원은 없어. 승우에겐 꼭 필요한 소원 같구나. 꼭 소원이 이루어질 거야. 크리스마스 아침에 하얗게 눈이 내렸고 온 세상은 고요하게 빛이 나고 있었습니다. 아무도 밟지 않은 눈밭에 한 사람의 발자국만 남겼죠. 승훈의 마루에는 선물 상자와 케이크 한 상자가 놓여 있었습니다.
어? 이게 뭐야?
선물 상자 안에는 승우에게 맞는 작은 고무장갑과 따스한 장갑 두 켤레, 요술 수세미, 그리고 맛있는 쿠키와 케이크가 있었습니다. 과연 누가 보냈을까요? 아, 카드가 있습니다.
승우야, 안녕. 승우는 바쁜 아빠를 많이 도와줬더구나. 동생 승아도 잘 돌보고 말이지. 너의 이야기는 이곳까지 전해졌단다. 그래서 이렇게 작은 선물을 보내. 항상 건강하거라. 블리지 마을 앤으로부터.